그게 아니고 능력 없는 주권적 행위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능력이 있어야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실질적인 억제력, 즉 주한미군 사령관이 작전 통제권이 있어야 미국이 자동 개입하고 미국의 전략자산이 자동으로 연동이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중국이 우리나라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북한이 전쟁을 못 벌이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북중러 연합군이 못 들어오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전시작전권을 되찾겠다 이러잖아요. 그럼 미군이 왜 남아있겠습니까? 전시작전 통제권이 없는데 나가죠. 그럼 우리나라가 아무리 뭐 국방비를 전 세계에서 5조 원 많이 쓴다 하더라도 중국, 북한, 러시아 연합군한테 이깁니까? 그건 주권을 되찾는 행위가 아니고 주권을 쓰레기통에 버려버리는 거예요. 동해 바닥에 던져버리는 거라고. 노무현이가 전작권을 가져오겠다 이런 거의 시초죠. 그죠? 그래서 2007년에 부시 정권과 합의를 합니다. 그래서 2012년 4월에 전작권 전환을 종결하고 한미연합사를 해체하자는 걸 동의했어요. 끔찍하죠, 그죠? 이거 만약 실제로 했으면 큰일 났을 건데 다행히도 이명박 정권에서 이걸 delay 시켰어요. 아, 그거는 조건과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 전작 중국과 북한을 1대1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지금은 없잖아요. 그런 조건과 환경이 마련되기 전에는 실질적으로 북한과 중국을 억누르기 위해서 미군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작권도 미국이 갖는 게 맞다는 게 역대 보수 정권 입장이었습니다. 윤석열 정권도 그걸 유지하고. 근데 문재인 같은 경우에는 전작권 환수, 임기 내 조기 환수 드립을 쳤다가 안 됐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트럼프가 진짜 주한미군 막 빼라고 해가지고 되게 나쁜 사람 같죠, 그죠? 근데 그거 아세요? 문재인이가 주한미군을 철수하고 전작권 환수하기 위해서 4년 내내 까불었는데 결국에는 못했습니다. 트럼프가 그거 원했으면 했겠죠. 그 트럼프의 진짜 속마음은 뭐냐면 주한미군 야 돈 좀 더 내. 이 말이 뭐예요? 바로 하고 남을 테니까 돈 내. 이 뜻입니다. 친대라고. 나갈 거면 말도 안 하고 그냥 방 빼죠 그냥. 근데 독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트럼프가 계속해서 돈을 내라고 하는 거는 미군이 거기 있는 것으로서 너희도 좋고 우리도 좋은데 우리가 지금 국방비 지출이 너무 많으니까 돈 좀 더 내야지 진짜 빼겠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문제 심장에 해당하는 산업들은 조금 굴욕적이게 볼 수 있어도 지켜야 된다는 쪽으로 우파 지도됐으면 벌써 협의안을 맺었을 겁니다. 아베가 했듯이. 근데 리짜이밍은 실적이 없는 정도가 아니고 전작권 환수 드립을 치면서 반미 친중할 센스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 전작권 환수가 왜 이렇게 심각한 내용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한미군 사령관이 작전 통제권을 갖냐, 한국이 그거를 갖고 오냐, 그 형식이 바뀌면 마치 주권이 되찾아질 것처럼 노무현도 얘기했고 문재인도 얘기했고 이재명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주권을 지키는 거는 실제적인 군사력입니다. 력, 다른 게 아니라고. 근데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의석수가 더 많고 사법부가 장악된 상태고 중국도 지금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고 리짜이밍도 시진핑의 적극적인 도움이 아니고서는 트럼프한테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정말로 극단적으로 치고 나가서 진짜로 미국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전작권 환수와 주한미군 철수를 계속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트럼프도 인내심이 바닥나면 지금 안 그래도 줄 섰거든요. 고객들이 필리핀, 대만, 미국 우리한테 와주십시오. 이 아다리가 맞으면 문재인 때와는 다르게 진짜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전작권이 미국한테 지금은 있어야 되는가? 저 그림 보세요. 중국의 미사일 깔린 거, 중국의 미사일의 대량 살상 무기의 광범위한 범위를 보십시오. 저렇게 아시아 국가들 다 타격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또 빨간 사정권 아래 들어있어요. 그냥 한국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지금 1대1로 언젠가 이기면 좋겠지만 지금은 미군 동원이 안 된다고. 오른쪽은 북핵의 위협이고. 그래서 이런 실질적인 위협을 억제하려는 장치가 전작권인데 그걸 갖다가 뭐 내놓으라 이런 데를 치고 있다고 이재명이. 그래서 역대 주한미군 사령관 발언들을 보면은 전작권 환수는 시기상조라 얘기하죠. 이때도 2020년인데 이때가 바이든 때의 주한미군 사령관이죠. 전작권 전환은 조건이 충족된다. 아까 말씀드린 그 조건을 말하는 겁니다. 이분도 뭐라고 말해요? 한국의 새로운 지도자는 동맹의 기로에 선 현실을 받아들여라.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선택을 해라. 그런 발언을 해가지고 좌파들만 난리 난 적이 있습니다. 한국은 중국 앞에 항공모함 같은 역할을 한다. 이 말이 뭡니까? 트럼프는 지금 반중을 원하고 대한민국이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항공모함 역할을 해주길 바라는데 전작권 환수를 드립을 치는 이재명 보면 뭐 생각할까요? 아까 브릭스한테 경고했던 것처럼 한번 해봐. 부가세 50%. 말한 대로 부가세 100%. 대한민국 경제 1년 안에 그냥 완전히 찢어질 수 있습니다. 의미심장하죠. 어제 미국 재무부가 삼성의 계열사인 오디오 전문기업 한화 인터내셔널에 아주 높은 금액의 벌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이란 제재를 위반했다. 근데 이게 어제 나왔던 게 참 의미심장하죠. 이 맥락을 보면 그죠? 아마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 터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대사관 앞에 혼란 가득하다. 이게 뭐죠? 비자 발급받거나 여권 발급받으려면 SNS 과거 이력 다 제출해야 돼요. 이거 원래 없었던 거거든. 그 만약에 리짜이밍이 계속해서 시비 걸고 들이받잖아요. 아예 그냥 입국이 차단될지도 몰라요. 정말 극단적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지금 리짜이밍은 트럼프의 이러한 대화 시도를 기회로 활용해가지고 중국 편으로 지금 붙고 있어요. 리짜이밍이가 전작권 환수를 만약에 시도를 한다면 우리나라 국방비는 폭증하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쓸 수 있는 돈 중에 상당 부분이 국방비로 만약 가게 된다면 다른 섹터는 죽게 될 겁니다. 경제 파탄으로 가는 거고요. 해외 투자자, 외국 투자자 다 나가게 되고요. 국제 왕따가 되게 될 겁니다. 왜? 미국이 참여하지 않는 전쟁에 미쳤다고 누가 들어옵니까? 유엔사라는 거는 이름이 유엔사지만 기본적으로 거기 미국이 제일 위에 있기 때문에 유엔사가 유지 가능한 거고 유엔사의 출발도 미국이 만든 겁니다. 그냥. 근데 그 유엔사의 독일과 덴마크가 윤석열 대통령 때는 참여하겠다고 얘기했죠. 왜? 미국과 관계 좋으니까. 근데 지금 만약에 유엔사가 해체가 되거나 한미연합사가 해체가 되면 미쳤다고 자유국가들이 도와줍니까? 외교 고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리짜이밍은
우리가 왕따 당하고 있네? 트럼프한테 얻어맞고 있네? 우리 편 누구지?
북한이 서해바다에 이걸 매년 수십 톤씩 버린다는 사실이 정말 충격적이네요. 지난달 백령도 인근 해역에서 이상한 물질이 발견됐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해양경찰이 현장에 출동해보니 바다 색깔이 평소와 완전히 달라 보이고 물고기들이 떼죽음을 당한 상태였어요. 담당자가 지역 어민에게 물었죠.
이런 일이 자주 있나요?
그러자 어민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벌써 몇 년째예요. 물고기 잡아봐야 팔 수도 없고 가족 먹여 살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상황이 정말 심각했어요. 백령도 주변 어장의 오염도가 급격히 높아지면서 어민들은 생계마저 위협받고 있었거든요.
도대체 이 오염원이 어디서 온 걸까요?
그런데 어민이 털어놓는 말이 경악했어요.
솔직히 우리 모두 짐작하고 있어요. 저 위쪽에서 뭔가를 계속 흘려보내고 있다는 걸요.
이후 정밀 조사를 통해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어요. 북한이 평북 경주 우라늄 공장에서 핵폐수를 청천강으로 무단 투기하고 있었고 이 오염수가 우리 서해로 계속 유입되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이 무려 8년간 지속되고 있었는데 우리 정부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전혀 마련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북한 핵폐수 무단 방류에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도대체 외국인 2,000명의 국적은 어디이고 왜 이들의 빚까지 우리 국민들이 혈세로 갚아줘야 하는지에 대한 논란이 오늘 뜨겁습니다. 외국인 2,000명도 대상이다? 함께 보시죠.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배드뱅크로 국민들 빚을 탕감해주겠다라는 정책이죠. 외국인 2,000명이 포함되어 있다. 외국인 2,000명이 진 빚이 무려 182억 원.
내 빚이 한국에서 졌던 유형 빚이 탕감될 수도 있는 거죠.
외국인 2,000명의 빚 182억 원을 소각 탕감해주겠다. 그냥 없애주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내는 세금으로 나중에 다 메꿔야 할 나라 빚입니다. 나라 대신 구매권과 함께 갚아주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국적도 모르고 이름도 모를 외국인들의 빚 182억 원을 여러분의 세금으로 대신 갚아주실 마음의 준비가 됐습니까?
That the Nordic people are, or the Nordic aliens are like.